사우스 시스템을 소개시켜 드렸죠. 앞선 시간에. 이제 비껴치기, 예, 그리고 볼 시스템의 일종인 사우스 시스템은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용 범위가 매우 넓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볼 시스템과 함께 고수로 가기 위한 일종의 티켓 같은 시스템 중에 하나고요. 어, 다만 시스템이라는 건 누차 얘기하지만 일종의 기준선입니다. 기준선. 에, 시스템이 도움을 주는 것은 확실히 맞지만 만능은 아닙니다. 그건 역시 이해하셔야 되는 거죠. 에 따라서 기준이 되는 시스템을 안 뒤에 익혀야 하는 건 이제 이 감각 그리고 형태입니다. 시스템의 수치를 익히신 다음에 일정한 이제 스트로크나 일정한 득, 그 득점이 나오기 시작하면 잘 안 되는 구간의 경우는 기울기에 따라서 아, 이렇게 수치는 이렇게 돼 있지만 내가 쳐보니까 이런 변형을 좀 줘야 되는구나, 두께를 좀 더 더 봐야 되는구나, 좀 더 덜 봐야 되는구나, 팁을 수치는 뭐 일로 나왔지만 일 점 오 팁성으로 가깝게 줘야 되는구나, 아니면 영 점 오 팁성으로 줘야 되는구나 하는 그 기울기나 볼의 형태에 따라서 자기만의 어떤 기준선을 또 재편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이 이게 완벽한 형태의 이제 시스템으로 하나씩 장착이 돼가는 거죠. 어, 시스템이 기준선이긴 하지만 무조건 수치만을 암기해서 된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꼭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 보니까 나는 시스템이 정한 대로 팁을 줬는데 왜 원하는 대로 득점이 안 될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니죠. 다 이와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사우스 시스템을 적용할 때 신경 써야 할 부분은 무엇일까요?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두께입니다. 두께. 흔히 사우스 시스템을 소개하는 동영상이나 책자 등에서 보면 일적구를 쿠션과 평행으로 보내는 두께로 치라고 나와 있죠. 머리로는 이해가 되죠. 그런데 진짜 일적구가 쿠션과 나란히 가는 두께라는 게 참 모호합니다, 사실. 또 그렇게 그 나란히 치기라는 게 쉽지는 또 않죠. 이 두께는 모든 기울기, 그렇게 하면 그 두께라는 게 모든 기울기에서 동일할까요? 그렇지 않겠죠, 당연히. 예, 나중에 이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만은 일출일몰 시스템에서도 같은 두께 방식을 설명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해보면 어떻습니까? 득점이 됐다 안 됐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서 이 시스템과 기준에 대해서 회의적인 생각을 갖게 되고, 왜냐하면 득점이 됐다 안 됐다, 어떤 경우 들어가고 어떤 경우는 안 들어가고 이게 이상하다. 아, 뭐. 그래서 이제 에, 이 사우스 시스템이라든가 일몰, 일출일몰 시스템에 대해서 믿음을 갖지 않게 되고 버리게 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시스템의 수치가 기준선이 된다는 점에서 매우 유용하지만은 더 나아가면 시스템 수치에 너무 얽매이지 않도록 하라는 말은 이런 데서 이제 비롯되는 겁니다. 사우스 시스템을 적용할 때 자신만의 기울기별 두께 기준을 갖고 치는 게 그래서 매우 중요합니다. 수치는 나와 있다 하더라도 똑같은 수치는 이제 회전력이니까 계산하면 수치가 나와는 건 맞는 거죠. 그런데 기울기에 따라서 두께를 어떻게 보느냐 하는 것들은 본인이 갖고 있는 기준선을 확실히 정해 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갖고 있는 기준선을 기울기별 두께 딱 보면 이런 두께에서는 이 정도 두께를 갖고 친다라고 하는 단순화해서 제가 이제 경험상 했던 것을 참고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우스 시스템을 치면서 제가 갖는 두께 기준은 크게 세 가지 선입니다. 먼저 수구가 오 포인트, 그리고 일적구가 단축 반대편 코너에 일 포인트에 있는 기울기입니다. 그러니까 수구수는 영이고요. 어, 일적구의 포인트 수도 영인 이런 기울기를 말하는 겁니다. 이 기울기 형태일 때는 일적구를 옆으로 보낸 두께다라고 하는 것은 거의 팔분의 일 두께 정도로 아주 얇은 두께를 말하는 겁니다. 거의 볼을 스치듯 친다는 느낌으로 저 같은 경우는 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울기는 수구가 장축 수치 마이너스 이인 삼 포인트에 있고 일적구가 단축 이, 즉 이 포인트에 있는 기울기 형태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기울기의 두께는 팔분의 이 두께를 보고 칩니다. 세 번째 기울기는 수구 수치가 마이너스 사, 그리고 일적구가 단축의 이, 즉 이 포인트에 있는 기울기입니다. 이런 기울기 때 저는 팔분의 삼 두께를 적용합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 기준선을 가지고 볼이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를 적용을 해보는 거죠. 이것이 영의 영선에 해당되는 건지 아니면 두 번째 기울기에 해당되는 건지 세 번째 기울기에 해당되는 건지를 참고로 해서 그와 가장 근접한 형태, 그와 같은 기울기를 하다 보면 이제 다 눈에 들어오죠. 그래서 두께를 정하고 일적구의 두께를 그렇게 정해서 나머지 회전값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여러분들도 이처럼 제가 갖고 있는 이 기울기 기준선처럼 여러분의 기준선을 갖고 아, 이런 기울기일 때는 일적구 두께를 요만큼 가져간다라고 하는 사우스 시스템의 일적구의 두께감을 반드시 익히시기 바랍니다. 사우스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적구의 두께감입니다.
두 번째, 사우스 시스템에서 중요한 건 일적구가 밀려 들어가지 않게 하는 겁니다. 일적구가 너무 두꺼워서 밀림이 발생을 하면 전체 선이 달라지기 때문에 당연히 득점 확률이 떨어지는 겁니다. 물론 이처럼 밀림을 이용해서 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 기본적으로 일적구를 결대로 선대로 일 쿠션까지 보내는 두께와 당점을 활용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끌림을 줘서는 안 되겠죠. 너무 하단 당점을 쓴다든가 해서 끌림이 되면 당연히 그 선도 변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밀림과 끌림이 작용하지 않는 형태의 자연스러운 형태의 두께와 볼 구름새를 활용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세 번째 사우스 시스템에서 중요한 건 바로 일적구가 쿠션에서 떨어져 있을 때의 보정값 적용 방식입니다. 이게 이제 처음 그 이 시스템을 외우실 때, 배우실 때, 또 적용하실 때 헷갈리는 부분인데요. 제가 먼저 예를 드리겠습니다. 단축에서 이제 일 포인트 떨어질 때마다 영 점 오씩의 보정값을 더해 주는데요. 왜 그럴까요? 원리는 이렇습니다. 일적구가 허공에 떠 있으면 일 쿠션에 붙어 있는 경우보다 수구가 쿠션에 닿기 전까지 더 밀고 들어가기 때문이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죠? 즉 전진력이 더 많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 대략, 대략 이 정도 거리를 떨어지다 보면 이만큼 밀림이 되더라 라고 나서 보정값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정값에 대한 계산 방식이 어떻게 되느냐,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현재 수구는 마이너스 이고요. 일적구는 이 포인트, 즉 이에 있는데 쿠션으로부터 한 칸, 즉 일적구가 마이너스 영 점 오 값의 보정 값에 놓여 있습니다. 삼 쿠션 값은 삼입니다. 따라서 수구가 마이너스 이, 일 쿠션 수가 이, 삼 쿠션 수가 삼, 그래서 회전력이 삼이 정답입니다. 그런데 보정값이 일적구가 떨어진 위치가 영 점 오를 빼줌으로 이 점 오가 답이죠. 회전력 이 점 오 팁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경우 수치가 다르게도 칠 수가 있습니다. 위의 계산은 내가 일적구를 단축 이 포인트와 나란히 두께로 쳤을 때, 위 계산은 내 수구를 일적구와 나란히 단축의 이 포인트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쳤을 때를 전제로 한 계산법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볼의 선을 일적구의 포인트를 일 포인트, 즉 영을 기준으로 한다면 계산이 달라지는 겁니다. 수구가 마이너스 이로 같지만 일적구 위치가 플러스 이가 아니라 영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쓰리 쿠션은 플러스 삼이죠. 그러면 이제 수구수가 마이너스 이고 일 쿠션이 영이고 삼 쿠션이 삼이기 때문에 일 팁이 되는 건데요. 다시 여기서 일적구가 떨어진 영 점 오를 감안해 주기 때문에 보정값 마이너스 영 점 오를 해주면 영 점 오 팁이 되는 겁니다. 이처럼 일적구가 허공에 떠 있는 경우 기준선을, 그러니까 일적구가 허공에 떠 있을 때는 이처럼 일적구가 허공에 떠 있는 경우 기준선을 어디로 적용하고 두께를 겨냥하느냐에 따라서 수구의 회전값이 바뀐다는 걸, 그래서 여러분 이 일적구가 떨어져 있을 때의 보정을 어떻게 하느냐를 반드시 연습하시고 몸에 익히시고 머릿속으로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처음에 이 사우스 시스템, 나중에 이제 일출 일몰 시스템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일적구가 떨어져 있는 데 보정값 때문에 중도 포기하는 <laughs> 경우가 많은데 사실 해보면 별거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쭉 연습해 보시고 외우시기 바랍니다. 일적구가 허공에 떠 있는 경우 기준선을 어디로 적용하고 두께를 겨냥하느냐에 따라서 수구의 회전값이 바뀐다는 걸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또 하나 사우스 시스템을 이용해서 대회전이나 더블을 칠 때 실수하기 쉬운 것 중 하나가 스피드와 회전력의 관계입니다. 일적구가 쿠션에 가까운 경우 수구를 빠르게 비껴치기를 하면 어떻습니까? 쿠션에 부딪히는 속도가 빨라지겠죠. 당연히 회전력이 생각하는 것보다 덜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경험해보니까 아시겠죠? 생각보다 그래서 일 쿠션 이후에 길어지거나 더블의 경우 다이렉트로 투 쿠션 형태로 볼을 이적구를 맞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러면 아, 이 시스템 못 쓰겠네. 이 시스템 진짜 안 되는 겠네. 뭐 이런 시스템이 다 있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런 생각이 들면서 또 이 시스템을 적용 버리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잘못 치기 <laughs> 때문입니다. 여러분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어, 따라서 이 사우스 시스템을 통해 일 쿠션을 좀 더 빨리 부딪혀서 대회전이나 더블을 칠 때는 회전력을 계산값보다 더 주는 식의 보정을 하는 것이 방법이 되겠죠. 바로 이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스템을 너무 수치에 의존하지 말라라고 하는 건 타법이라든가 일 쿠션의 부딪힘의 속도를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팁을 더 주고 덜 주고 하는 가감의 요령을 시스템과 함께 터득해야만이 여러분의 완벽한 시스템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무기가 된다는 거예요. 아, 아무런 기울기라든가 볼의 속도라든가 타법을 상관하지 않고 난 수치대로 쳤는데 이건 맞지 않아, 이렇게 해서 기준선이 틀렸다고 주장하는 거는 논리나 이치에 맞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부드럽게도 쳐보고 좀 더 강하게도 쳐보고 완전히 세게도 쳐보고 또 회전력과 두께, 속도 등의 상관관계를 느낄 수 있는 변화를 주면서 계속해서 쳐보시기 바랍니다.
시스템 수치를 가지고 빠르게 쳐보고 늦게 쳐보고 나온 값을 가지고 아주 슬로우로도 쳐보고 두께를 조금 더 가져가 보기도 하고 하는 다양한 방식을 통해서 이 시스템을 해체도 해보고 다시 이해해보고 또 변형도 줘보고 해서 아, 당구의 원리가, 이 시스템의 원리가 어떻구나 하는 것을 느끼시면서 이걸 체득해야만이 사우스 시스템이 여러분의 무기가 되고 여러분의 진짜로 어, 완전한 훌륭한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겁니다. 꼭 연습하시고 실제로 이 사우스 시스템 여러분 진짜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연습하시고 좋은 기준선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AHA 쓰리 쿠션입니다.